마피 사기 주의하세요. 대구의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 분양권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마피 사기꾼이 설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와 관련하여 영상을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고 사기에 당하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신문 3월 30일자 기사 내용입니다. 분양권 마피 사기꾼 주의보. 신문 기사 내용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권 가격에 웃돈을 얹어주는 이른바 마이너스 피 거래가 증가하면서 이를 이용한 사기 행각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 지난달 9일 대구 한 아파트 분양권을 6,500만원에 판 A씨는 마피 금액을 현찰로 받은 뒤 연락을 끊어버리는 수법에 당했다. 분양권 매수자가 중도금 대출까지 승계하겠다고 해 현금을 줬는데 아파트 시행사 측으로부터 매수자 서류에 문제가 발생해 명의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연락을 받은 것이다. 이후 6,500만 원을 챙겨간 상대방과의 연락도 완전히 끊겼다. 마피 사기는 부동산 하락장에서 매수자에게 웃돈을 주고라도 분양권을 팔고 싶은 사람들 심리를 악용한 것이다. 입주와 최종 계약을 앞두고 중도금과 막대금까지 수억 원을 대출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마피 거래가 증가하고 있다. 이 같은 마피 거래를 노린 전매 사기가 기승을 부리면서 대구 동구 B아파트 분양업체는 명의 변경 업무까지 중단했다. 업체 관계자는 아파트 분양권이 얼마인지도 모른 채 매수하겠다는 사람도 있다. 컨설팅 업체가 내세운 바지 계약자로 보인다고 했다. 이 마피 계약건이 어떤 방법으로 진행이 되는지 신문기사 내용을 다 살펴본 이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역 분양업계는 마피 사기 사례를 서로 전파하면서 피해 방지에 나선 상태다. 대구시 아파트 분양 관계자는 재직증명서나 소득증명자료 등 확인을 더욱 꼼꼼히 하는 등 업무 방식을 재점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해 7월부터 현재까지 대구 집값은 구별로 적게는 14.5%, 많게는 20% 이상 떨어져 분양권 거래 시 마피 금액도 큰 편이다. 전용 84제곱미터를 기준으로 D아파트는 분양가보다 1억 원 저렴한 가격에 매물로 등록돼 있다. 이런 사기를 당하면 피해도 더 커질 수밖에 없다. 마피 금액이 크지 않고 명의 변경이 제대로 이루어졌다고 해도 안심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실제로 집을 살 능력이 없는 바지 계약자를 동원해 분양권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다.
노숙자, 신용불량자 등 명의로 분양권 마피 매매 계약을 체결한 뒤 세입자를 구해 전세 보증금까지 챙기는 수법이다. 브로커는 마피 현금은 물론 전세 보증금까지 챙길 수 있지만 계약자가 잔금을 치르지 못해 아파트가 입주 전에 경매로 넘어가면 세입자, 시행사, 금융권이 모든 피해를 뒤집어 쓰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 전문가들은 지역민이 아닌 외지 투자자 유입 비중이 높은 지역일수록 전매 사기 가능성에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대구 한 분양업체 관계자는 투자 수요가 많았던 곳일수록 전매 거래도 활발하고 기획부동산이 연계된 전매 사기 가능성도 커진다. 분양권 거래 시 지역에 기반을 두고 오래 영업해온 부동산과 거래하면 피해 확률을 낮출 수 있다고 조언했다. 마이너스 프리미엄에 대한 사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로 마이너스 7천 또는 8천 정도 되는 곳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신문지상에 나오는 것처럼 여기에 가담하는 사람이 노숙자나 신용불량자는 아닙니다. 주로 일용직 근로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용직 근로자 중에서도 나이가 젊은 분들은 아무래도 차출되어 많이 일터를 나가게 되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남게 되는데, 이런 분들에게 접근을 해서 일당으로 50만 원을 주겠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피가 7천인 사람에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이후에 자기는 마이너스 6천에 사주겠다고 합니다. 프리미엄을 자기는 마이너스 7천에 내놨는데 마이너스 6천에 사준다고 하니까 계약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솔깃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현재 돈이 필요하다고 1차적으로 현금 2천만 원만 주게 되면 추후에 잔금 때 계약을 진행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매도자가 선뜻 2천만 원을 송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자는 연락 두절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 버립니다. 결국은 명의 변경하기 이전에는 매수자가 이 모든 책임을 져야 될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구에서 지금 특정 중개업소에서 이런 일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대구에는 선량한 중개업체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끔 불량한 중개업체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시고 중개업체도 선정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중개업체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하실 필요가 있다는 내용에서 다시 한번 별개의 이야기지만 말씀을 드리면, 저희 사무실에서 얼마 전에 수성범어w 매매 계약을 체결한 적이 있습니다. 이 가격은 정당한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주변의 부동산에서 이거는 다운계약서 썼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합니다. 이처럼 가격을 왜곡하는 부동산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저도 비록 중개업을 하고 있지만 중개업체를 선정하신 데 있어서 조금 더 각별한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구의 마피 사기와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